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의 차이. 기억을 강화시키려면은 장기 기억은 결국 뇌 전체에 퍼진 패턴이 된다 라는 사실을 알고 나서 또 한 가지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게 있습니다. 헵의 법칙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Cells that fire together, wire together. 함께 자극되는 뉴런들은 하나로 엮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더 깊이 해석해 보자면 무슨 말이냐면, 함께 자극되는 뉴런의 수가 많을수록, 한 번에 여러 개의 뉴런이 자극될수록, 그 다음에 자극되는 횟수가 많을수록, 자극이 강렬할수록 회로가 강력해진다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지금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억은 뉴런의 회로라고 했어요. 뉴런의 회로라는 거는 내가 기억하는 것과 관련된 게 많을수록 더 기억이 강해진다는 겁니다. 자극되는 횟수가 많을수록, 자꾸 이거를 자주 보고 많이 볼수록 더 잘 외워지는 게 그런 원리인 거고요. 자극이 강렬할수록이라는 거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자면은 2001년 9월 11일 9.11 테러가 있던 날이죠. 2001년 9월 11일 그 소식을 처음 접하셨을 때 뭘 하고 계셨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아마 대부분 나실 겁니다. 지금 벌써 14년, 지금 비디오를 찍는 시점에서 14년 전의 일인데 저도 기억이 나요. 그때 뭘 하고 있었는지. 저는 그때 딱 집에 거실에서 TV를 보고 이게 영화라고 생각했는데 뉴스였어요. 그런데 그 바로 전날 9월 10일이나 그 바로 다음날 9월 12일에 무엇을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실 겁니다. 그게 왜냐? 그만큼 자극이 강렬했기 때문이에요. 그 한 번에 그 믿을 수 없었던 어떤 엄청난 사건, 그 사건이 뇌에 각인이 아주 확실하게 된 거죠. 14년 전의 일임에도 불구하고 기억이 잘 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장기 기억이 깊어지고 장기 기억으로 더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이 세 가지 힌트가 있는 거예요. 여러 개 다른 연관 지을 수 있는 것이 많을수록 함께 자극되는 뉴런의 수가 연관되어 있는 뉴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극되는 횟수가 많을수록, 자주 보거나 자주 노출되거나 자극이 강렬할수록 회로가 강력해진다는 겁니다. 기억이 강력해진다. 그래서 다음으로 levels of processing이라는 개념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즉 기억을 처리하는 수준이 깊을수록 더 강해진다는 거예요. 앞에 세 개를 말씀드렸는데 이 뉴런의 수가 많고 자극되는 횟수가 많고 자극이 강렬하다는 거는 결국 기억을 더 깊은 곳까지 내려가서 처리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언어에 있어서 네 가지의 처리 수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조예요. 단어의 철자. 이걸 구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소리. 소리는 아시다시피 소리죠. 단어의 발음이 되겠고요. 세 번째로 개념. 이건 단어의 뜻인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할게요. 아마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시는 뜻과는 조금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이 개념 중에서도 추상적인 것보다 구체적인 것이 더 깊은 처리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개인적인 관련성, personal connection. 는 단어와 이 각각의 단어라고 봤을 때 단어와 관련된 개인적인 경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강아지라고 했을 때 어렸을 때나 뭐 지금도 애완견을 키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강아지를 안 키워봤었던 사람보다 뭐 떠오르는 게 상당히 다양하고 감정적으로 관련된 일도 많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애완동물을 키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강아지나 고양이 이런 걸 들어도 크게 어떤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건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희가 영어로 봤을 때 영어 단어와는 개인적인 경험이 거의 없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우리는 한국어로만 쓰고 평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것을 가리키는 단어더라도 puppy, 아까 강아지 얘기를 했었죠. 강아지라는 단어와 puppy라는 단어는 puppy라는 단어를 들어도 강아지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생각나는 것과 같은 게 생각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만큼 미국의 아이들은 어렸을 때 강아지를 키운다면은 뭐 그 강아지와 같이 노는 그 경험에서도 뭐 puppy puppy 어쩌 그 말을 하면서 놀았을 거니까. 근데 우리는 뭐 강아지다 강아지다라고 한국말을 쓰면서 그런 경험을 계속 쌓았기 때문에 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라도 영어의 단어는 개인적인 경험이 없어서 기억이 잘 안 나는 겁니다. 더 얕은 수준에서밖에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처리 수준이 깊을수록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하는 것을 한번 봅시다. 구조나 철자만, 이게 실험을 통해서 밝혀진 건데요. 이런 철자만 물어봤을 때는 기억에 남는 게 한 15% 정도밖에 안 됐어요. 사람들 모아놓고 단어를 여러 개 준 다음에 그 단어의 철자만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근데 두 번째 수준인 소리까지 물어봤을 때는 30%, 이제 두 배가 된 거죠. 철자밖에 몰랐을 때보다 30%를 기억했다고 하고요.
이거의 뜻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깊이 생각할 기회를 준 이게 뜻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60%, 이제 처음보다 4배 더 기억하기 쉬운 확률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수준인 개인적인 관련성, 이렇게 했을 때는 90%까지 올라나옵니다. 그러니까 철자만 가지고 외웠을 때는 15 곱하기 90을 15로 나누면 6배, 6배 기억하기 쉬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단어를 외운다고 했을 때 어떻게 배웠나요? 거의 철자의 수준에만 머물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왜 철자만 거의 외운 것과 진배가 없는가? 그럼 소리는? 단어를 외웠을 때 소리와 소리를 계속 들으면서 뭐 영영사전이나 그런 음성 파일을 계속 갖다 놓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외운 적이 없으실 거예요. 뭐 저도 어렸을 때 영어를 배웠을 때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저도 단어는 그냥 보고 달달 외웠어요. 소리는커녕 예전에는 정확한 발음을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외운 거죠. 그러니까 거의 소리는 없이 외우다시피 한 겁니다. 또한 대부분의 경우에는 뭐 제가 어렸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기본적인 발음 규칙이나 이런 각각의 철자들이 어떻게 발음이 나는 건지 또는 발음 기호를 제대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사전에 보면 발음 기호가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그 발음 기호를 본다고 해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머릿속에서 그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일단 그냥 보고 그리는 것보다 실제로 듣는 게 더 좋지만 어쨌든 발음 기호를 보고도 이 단어의 소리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자와 소리를 연결시키지를 못하는 겁니다. 내가 이 단어를 봤을 때 생각하는 발음이랑 다분히 한국적인 발음이랑 실제로 영어의 그 소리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소리는 지금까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다음에 개념. 이거는 내가 단어를 뜻을 안 가지고 외울 수가 있느냐? 단어는 항상 뜻을 가지고 같이 외우지 않느냐? 라고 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외웠어요? 영어 단어가 있고 그걸 한국어 뜻으로 항상 외웠어요. 한국어 뜻으로 외울 때는요, 뜻을 외우는 게 아니라 그저 그 영어 단어라는 것과 그 영어 단어에 해당하는 한국어 단어 그 두 개를 연결 지으려는 거에 불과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이해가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Toothbrush.
한국말로는 칫솔이죠. 근데 이 두 개를 그냥 단어로만 볼게요. 한국어와 영어는 상당히 문화적이나 뿌리로 봤을 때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언어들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두 개의 단어가 생긴 것도 다르고 소리도 완전히 다르고 그냥 이 두 개의 단어만 놓고 보면 아무 연관성이 없어요. Toothbrush, 칫솔, toothbrush, 칫솔. 이거를 두 개가 같다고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비슷하게 생기지도 않아. 아무것도 비슷한 게 없는데. 근데 우리는 이런 공통점이 없는 두 개의 완전 두 개의 멀리 떨어진 언어를 자꾸 붙이려고 시도를 계속 했던 겁니다. 이 두 개의 무슨 연관성이 있겠어요? 실제로 우리가 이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개념이라고 말할 때는요, 결국 우리가 영어로 toothbrush라고 했을 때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한국 사람이 칫솔이라고 생각했을 때, 말을 했을 때 생각하는 것, 그거는 결국 다 이 실제 그 뒤에 숨어 있는 단어, 이 철자와 소리 뒤에 숨어 있는 이 어떤 이미지라고 할까요? 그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외워 보신 적이 거의 없을 겁니다. Toothbrush를 하면 칫솔, 이 중간 단계를 생략하고 toothbrush, 칫솔, toothbrush, 칫솔 이런 식으로 모든 단어를 외웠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공통점이 거의 없는데 어떻게 잘 외워지겠어요? 그 칫솔이라는 거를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외우면은 조금 나았을 텐데 말이죠. 근데 그런 건 또 아니라 이 전혀 의미상 연결이 없는 toothbrush, 칫솔 두 언어의 완전 별개의 두 개의 단어를 가지고 자꾸 연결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겁니다. 이건 기억이 뿌리 내릴, 두 개의 전혀 연관이 없는데 기억이 뿌리 내릴 회로가 없어서 잊어버리는 게 당연합니다. 뭘 가지고 이 두 개를 연결을 시키겠어요? Toothbrush와 칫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 번째 수준인 개인적인 경험. 이거는 누가 단어를 외우는데 개인적인 경험을 상기하면서 외우겠어요? 지금까지는 말이죠. 이제부터는 이게 그냥 개인적인 경험까지 네 가지 수준을 모두 이용하는 게 그냥 철자만 외우는 것보다 6배는 더 기억을 잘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항상 어떤 단어를 가지고도 개인적인 경험을 연결시키는 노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